유체! 또! 또 또 또 또! 아! 우주 탐정!
어징!
나.
이거 빼간 새끼는 쇳덩이로다가 두드려 맞을 줄 알아. 쇳덩이 여기 만드는 거 있거든? <laughs> 이걸로다가 뒷도, 뒷방맹이 한 대 때려버릴 줄 알아. <laughs> 쇳덩이 만들어 진짜 뒷방맹이 때려버릴 줄 알아. 씨.
경쟁력이 좀 많아 보이는데.
<laughs> 니 지금 쇳덩이 들고 <laughs> 찾아간다? 어디야? 어떤 새끼야? 씨발 빠 <laughs> 지금 쇳덩이 들고 이제 찾아갈라니까. 자연사 이 개새끼 너지 이 사탄들이 새끼 이 도둑놈의 새끼 바닥에 던져놨네.
아니야. 나 느려.
<laughs> 뭐야 거기 문.
얘 치워 이거. <laughs> 치워 임마. 치워 임마.
<laughs> 아 거기 문이었어?
치워.
아 집을 집을 삐뚤어 빠뚜로를 만들어놨어.
<laughs> 문이었네.
이야 집 넓다.
인테리어, 인테리어.
우리 집이 이렇게 넓었나?
<laughs>
너무 넓어도 너무 넓은 거 아니냐 이거?
야, 면, 야, 야, 면, 직 쪽에 있던 면실이 다 사라졌는데? 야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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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누구 뭐 만들었대, 얘 뭐 만들었대.
야 내놔 빨리. 네 개 더 모아가지고 그거 만들어야 돼. 직, 그 재단 작업실.
아, 저주받은 숲이라는데 이쪽으로 쭉 가면?
<laughs> 벌써부터 저주 받은 것 같긴 해.
<laughs>
뭐야 늑대인간. 저 새끼 건들면 안돼.
어, 어, 잠깐만.
빼자.
저 육십 렙 형님이 계신데?
<laughs> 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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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어, 저주받은 숲은 어, 아닌 것 같아.
좀 더 템을 맞추고 오는 걸로. <laughs>
그래, 그래, 그래. 여긴 어디고?
왕자의 교회? 와 이 새끼야. 그래! 딜러가 딜러가 땡겨주면 안 되지.
일로와, 이 개새끼야.
<laughs> 한번 더 이 개새끼야. 나오네 많이.
어, 야, 저 이상한 애 있어.
뭔데? 언데드 사령관? 오 카서스 씨발놈. 일단 잡목 처리해줄게 내가.
아, 이 새끼. 와, 되게 카서스 맞는데?
일로 와이 개새끼야. 어, 안 오, 얘는 안 오는데?
야, 안 쫄려.
오,
어, 씨발. 오야, 좀 아픈데?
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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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씨발.
야, 너 보스몹은 아닌가봐.
그니까.
준보스인가봐? 준보스 뭐야.
뭐 끝이야? 너 피, 너 피부 내 거 정맥이라도 보여줄까?
나 피 빨아야 돼 이제. 아, 못 빠네?
정맥이라도 보여줄게.
어.
슛! 빨아! 태원! 아!
아.
태원!
짭? 맛있지?
아! 맛대가리 있어?
존나 맛있어. 야, 여기 딱 봐, 보스.
딱 봐도 보스네 말이야. 어, 딱 뭐 있어 보여.
<laughs> 딱 보스.
그림자 여사제 린드라. 일단 빠꾸 치자.
야, 자, 오케이.
그러면 일단 보스를 좀 잡으러 갈까?
일단 복귀해야겠다 그럼.
음, 보스를 잡으러 가자.
보스 누구 잡아야 되더라 우리?
일단 린드라.
그렇죠?
일단 보석, 보석, 보석 세공소를 뚫어.
닌드라고 봤다.
우리 아까 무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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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회 무덤인가 아까 거기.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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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아, 거기 잡으러 가자 그래.
그 새끼 잡으면 이제 보석 세공소 열려서 우리 더 높은 이제 보석 만들 수 있고. 개이새끼 그램 개이새끼.
아, 사십육 레벨이네.
어, 계약한데?
왜 새끼 그래? 어, 뭐야?
야, 한, 야, 만만하지 우리가.
이 단계, 이 단계 보스?
일단 리얼 씨. <laughs>
아니, 버그 걸렸나?
어, 뭐야 뭐야, 나, 나 녹통궁 녹통궁
어, 뭐야 이거? 야, 녹동 녹동거 야, 뭐야 이거?
녹 녹통궁. 아, 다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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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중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중앙에, 중앙에.
에, 씨발년들.
어우 씨.
아, 쉽네.
뭐야, 별거 없는데?
인데 별로? 얘 빨고 있는 거야, 곰새끼?
그럼 막 춤추고 있는 거 봐서 막 뒷다리 막 흔들흔들 거리는데 막 빵디 흔들흔들 막. 아, 근데 얘도 잡아야 돼. 대지술사 테라도.
어, 얘 테, 테, 테라.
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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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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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아바타 앙의 전설 뭐야 이거.
뭐야 이거? 오. 어? 어.
오.
와, 이거 우리가 레벨 낮을 때 왔으면 이, 이 새끼 잡다가 죽을 수도 있겠다 이건.
응. 일로와.
<laughs> 뭐야, 족밥 새끼.
그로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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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로기.
<laughs> 저 족밥 새끼.
족밥새끼 일로와, 이 개새끼야.
그치, 이런 큰 기술 네가 평, 어, 어떻게 한 평생 유지를 하겠냐 이 잡밥 새끼야. <laughs> 아, 아울스케이크. 근데 얘, 얘 너무 하체 부실 아니냐 골렘이?
아야. <laughs> 상태만 늦었어?
<laughs> 야, 하체를 좀 쳐야겠는데?
인정.
금 장신구.
근데 여기 안에도 보스가 있지 않을까?
있겠지.
어, 있어.
잡으러 가자. 이것도 영민, 영민이 형, 영민, 여기, 영민 여기도 잡자 우리.
잡자 그래.
잠깐만, 그럼 나 피 빨아야 돼. 여기 마늘, 마늘 많을 것 같은데. 야, 신성 방사선 뭐야?
와, 야, 신선 방사선 뭐 이것 때문에 피해 못 한다는데?
이거 아니야. 지, 지금 아니야. 지금 여기 갈 곳이 아니야.
어?
피달아.
어이 씨발 갈 데가 아니구만.
어. 어 저 어 갈 데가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아, 뭐 신성 방사선이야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.
어.
<laughs> 왜 이렇게 뱀파이어는 제약이 많아.
<laughs>
인간들이 이 뱀파이어 막을 방법이 존내 많은데 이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? 금장식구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거야? 도저히 모르겠어.
뭘로?
용광로에서 우리가 금장식구, 아, 우리가 금괴를 안 뚫었다. 안 뚫었네.
어 안 뜨긴 했어.
아, 이거 메르빈 다음에 있는 보스를 잡아야지 뚫리는데 이 장비 레벨이 너무 낮습니다라서 못 잡네. 뭐 소발국 같은 거 없냐?
어 어 얼음 동굴. 어 야 여기 보스 있어.
어디 어디 어디
어디?
어?
어디 어디
못 잡을 것 같은데 얘들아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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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
레벨 안 보여?
육십팔 육십팔인데?
아 안돼 안돼 안돼. 그건 안돼 그건 안돼 그건
레벨 어딘데? 어떤 자식이야?
어 여, 여기 좀 여, 여, 여기 여기 괴수 여기 이상한 애 있어.
나도 나도 막 얼음 동굴 나도 맞고 한번 보자. 어? 저 새끼 뭐 먹, 저 새끼 뭐 먹고 있는 거 아니냐
건우야 여기 잡아볼까 우리?
에바 에바 아니?
이거? 때려봐.
피가 안 나는데 어디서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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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<laughs> 건들지 말자, 건들지 말자.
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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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어, 건들지 말자, 건들지 말자, 건들지 마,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아 가자. <laughs> 어 씨발 좆될 뻔. 볼래 건우야?
다 탐방한 건가?
얼굴?
한번 볼래?
얼굴 어떻게
얼굴 볼래?
막, 막, 에라 이 새끼야.
생겼 껴?
후후후후. 아이스 에이.
에이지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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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
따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
어.
도망쳐 도망쳐.
야, 봐봐, 이거 발자국 있잖아, 이거. 저 새끼 발자국인가 봐, 여기.
아 그러네.
어.
일단 우리가 모루를 만들어야 되는데 다크 실버 주개가 서른두 개가 된단 말이지, 모루를 만들려면.
<laughs> 우리 은괴 찾아다녀야 돼.
<laughs>
은괴.
은괴는 어디서 나오는 건데?
은근히 어디?
<laughs> 다 은광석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데 말이야.
은광석 은광석.
지금 여기야.
어. 어 야야 잠깐만. <laughs> 이건 아니지. 아니 이건 아니지.
<laughs> 저
이건 아니지.
아, 하피 일민도 어땠어?
<laughs> 아니 싸 싸다고 싸다고. <laughs> 싸다고.
<laughs>